무려 4,000세대에 달하는 푸르지오타운 아파트에서 나온 4억대의 착한 가격 줍줍인데요. 역시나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3개 단지로 구성되는 브랜드타운 중에서 가장 먼저 분양하는 현장이라는 점입니다. 이 말의 뜻은 차후 진행되는 2단지와 3단지에 비해 당연히 가장 낮은 가격이라는 얘기가 되며 그만큼 시세 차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말이 되는데요. 여기에 계약금 5% 정액제 시행으로 인해 내 돈 약 2천만 원대로 한 채쯤 잡아갈 수 있으며 입주하는 2027년까지는 더 이상 추가되는 비용도 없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전매 제한 기간도 6개월로 짧아서 당장 내년부터는 피를 얹어 파는 분양권 매도도 가능한데요. 무엇보다 이번에 시행된 스트레스 DSR 2단계를 피해간 아파트라는 부분은 깨알 같은 매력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지금 한창 뜨거운 반도체밸리 직주 근접은 기본이고 초중고를 모두 도보로 갈 수 있는 학세권이기에 임대로도 잘 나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지난주부터 시작한 조건 변경으로 인해 이제는 잔여 물량이 많지 않다는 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관심이 생겼다면 서둘러야 하는 현장인데요. 아마도 빠르면 이번 주말 전후로 늦어도 1, 2주 안에는 모두 완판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분양가까지 확인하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잔여 세대가 매일매일 빠르게 빠지고 있어 일단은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먼저 해봐야 한다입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오늘 이곳 외에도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로또 줍줍 사후 무순위 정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소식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이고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서 공사 중인 1군 브랜드 현장입니다. 총 3개 단지 3742세대로 건축되는 푸르지오 브랜드타운으로 금회분 물량 1단지는 28층 14개 동 1681세대로 건축되는데요. 국평이라 불리는 84타입을 중심으로 59타입과 130타입의 선호도 높은 평면으로만 구성되며 무순위 줍줍인 만큼 20세 이상 누구나 청약통장이나 주택수에 관계없이 먼저 와서 원하는 동호수를 찜해 가시면 됩니다. 당연히 실거주 의무가 없어 입주 즈음 임대를 맞춰 잔금을 치를 수 있으며 전매 제한 기간도 6개월밖에 안 돼서 당연히 입주 전 언제든 분양권 매도도 가능한데요. 그래서 경기 남부권 소액투자 아파트나 자녀들 내 집 마련을 미리 해주는 용도, 그리고 증여용 매입으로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더 좋은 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조성하는 반도체 클러스터가 가까운 직주 근접 입지라는 것인데요. 참고로 삼성전자는 약 360조를 투입하고 SK하이닉스는 122조를 투자해 반도체 밸리를 완성할 계획입니다. 이 말은 즉 실거주는 물론 관련 업체 임직원들을 겨냥한 소액 임대 투자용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뜻인데요. 그래도 무엇보다 용인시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가격 4억대 아파트라는 게 가장 매력인 줍줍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59타입은 4억대, 84타입은 5억대입니다. 물론 층과 방향, 면적과 타입에 따라 약간씩 달라지니 이 부분은 모델하우스 방문 시 디테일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참고로 금회분 세대들이 1단지 물량이 한정되어 있어 다음 2단지와 3단지가 시작되면 상대적으로 더 낮았던 분양가로 남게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만큼 시세 차익이 빤히 보이는 현장이라 판단되는데요. 또한 계약금 5% 정액제가 진행되어 초기 자금 2천만 원대로 한 채 찜해갈 수 있으며 입주하는 2027년까지 추가 비용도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는 단지 앞을 지나는 45번 국도와 세종 포천 고속도로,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와 영동 고속도로 접근도 용이해 서울 및 수도권, 그리고 전국으로 빠르게 이동 가능한데요. 또한 단지 주변에 초등학교가 예정되어 있으며 태성중과 태성고, 용인중과 용인고, 용인예술과학대 등 다수의 학군이 분포되어 있다는 것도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이마트와 CGV, 명주병원과 처인구청 등 웬만한 생활 편의시설도 지척인데요. 추가로 단지 내 입주민 전용 영화관과 스크린 골프장, 대형 사우나 및 피트니스 클럽 등 주요 커뮤니티 시설도 제공됩니다. 특히나 삼성물산 리조트 부문과의 협업으로 화려한 조경을 선보이게 되는 현장인데요. 웰컴 가든과 블루밍 아일랜드 중앙광장, 경관용 mirror pond와 water lounge, glass garden과 플레이 클라우드, 그리고 키친 가든과 골든밸리 등 그동안 푸르지오에서는 볼 수 없었던 차원이 다른 경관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입주민 커뮤니티 시설로는 푸르지오만의 복합 문화 공간인 그리너리 스튜디오와 그리너리 카페, 그리고 어린이집과 키즈 카페 등이 시공되는데요. 세대 내에는 four bay 구조가 적용되었고 안방 드레스룸과 알파룸 등을 선보여 공간 활용성을 높였다는 메리트도 있습니다. 내가 지금 경기 남부권 반도체밸리 투자를 확신하고 있고 적당한 시세 차익을 바라는 실거주나 소액 투자를 계획하고 있다면 한 번쯤은 고려해봐야 할 현장이라 여겨지는데요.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상담번호를 이용하시면 되며 임장 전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어차피 바로 끝나버릴 이곳 외에도 서울 수도권에서 발표되는 로또 줍줍 현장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